안녕하세요. 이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앙의 기초 제3강 함께 은혜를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례 요한과 엘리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1장 12절 말씀부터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담 이후의 구약의 역사는 밭 가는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밭을 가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씨를 뿌리기 위해서지요. 이 씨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누가복음 8장 11절 말씀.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에 당신의 말씀에 씨를 뿌리기 위해서 밭을 갈아오셨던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 선지자를 보내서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밭이 갈아졌는지 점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밭이 갈아지기는커녕 오히려 외식과 형식의 신앙을 가지고 병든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말라기 1장 8절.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를 통해 씨를 바로 뿌릴 수 없게 되자 말라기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예언을 하게 하셨습니다. 보라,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말라기 4장 5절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한 엘리야는 누구일까요? 예수 앞에 온 세례 요한과 엘리야는 또 어떤 관계일까요? 엘리야는 말라기가 예언하기 이미 오래전에 죽음을 보지 않고 변화되어 하늘에 올라간 사람입니다.
왕하 2장 11절 두 사람이 행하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격하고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 두 번째, 세례 요한이 예수 앞에 와서 엘리야가 해야 할 예수의 길을 예비하였습니다. 작은 1번, 두 사람의 외모가 아주 유사합니다. 왕하 1장 8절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왕이 가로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마태복음 3장 4절 말씀 이 요한은 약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두 번째, 작은 2번 엘리야에 대한 말라기의 예언과 세례 요한에 대한 천사의 예언의 내용이 같습니다. 말라기 4장 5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누가복음 1장 17절 말씀 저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앞서가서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예비하더라. 예비하리라. 세 번째, 세례 요한이 엘리야로 왔다고 예수님께서 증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4절 말씀에 보면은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마태복음 17장 12절 말씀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으로 대우하였도다. 그제야 제자들이 예수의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이상의 내용들을 볼 때에 세례 요한이 엘리야로 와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과 적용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라기 선지자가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온다고 예언한 이후 엘리야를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불수레와 불말을 타고 간 엘리야가 다시 하늘에서 내려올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지고 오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와 율법에 예언한 것은 세례 요한 때까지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례 요한에게 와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율법과 예언과 선지자를 놓고 완전히 밭이 갈아진 다음에 예수에게 와서 생명의 말씀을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3절 모든 선지자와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그런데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성경의 이면의 뜻을 깨닫지 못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영접하지 못하고 입술로는 하나님을 존경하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먼, 그리고 마음과 뜻을 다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형식적인 예배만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과 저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그러한 향기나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영원한 사랑TV의 이목사였습니다.